반갑습니다. 하정욱입니다. 오늘 십이월 십육일 자, 미국 농구 엔비에이로 두 경기를 준비해왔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멤피스 대 밀워키, 두 번째는 휴스턴 대 마이애미로 두 경기를 준비해왔습니다. 자, 경기 분석 들어가시기 전에 모든 저의 영상은 초안 분석이라는 점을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더 많은 디테일한 정보와 최종 조합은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고 현재 백이 회차 적중 내역입니다. 자, 프로토 픽까지 저희가 추천 조합으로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은 하단 고정 댓글에 문의만 주시면은 입장 문의 가능합니다. 파란 색깔 링크 있으니까 그쪽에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고, 현재 저희가 운영 중인 가족방인 모습입니다. 자, 그럼 첫 번째 경기 분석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자, 첫 번째 경기는 휴스턴 대 마이애미입니다. 자, 서부 대 동부가 경기를 치르고 휴스턴은 현재 구 승 십팔 패로 서부 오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마이애미는 십사 승 십오 패로 현재 동부 이 위를 기록하고 있지만, 자, 현재 오 할이 넘지는 않습니다. 두 팀 다. 자, 그리고 휴스턴과 마이애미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을 한번 보시면은 홈에서 둘 다 똑같이 세 경기를 치렀지만 휴스턴은 삼 승, 마이애미는 일 승 이 패, 휴스턴은 득점은 삼백사십 득점과 삼백십이 실점을 했습니다. 자, 마이애미는 득점은 삼백삼십이 득점과 삼백사십이 실점을 했고, 자, 원정에서는 보시게 되면은 휴스턴은 두 경기, 마이애미는 두 경기 중에 마이애미는 원정에서 전승을 했지만 휴스턴은 이 패를 기록 중입니다. 득점은 이백십 득점과 이백삼십팔 실점이고, 자, 마이애미는 백구십칠 점 대 백구십 점으로 이 연승을 현재 원정에서 따왔죠. 자, 여기까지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을 보신 거고, 자, 이 두 팀의 대가, 대결, 맞대결 한번 보겠습니다. 아직까지 정식으로는 아, 이번 시즌은 제대로 붙은 경험이 없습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은 이십일 년부터 이십이 년 프리시즌까지 보시게 되면 마이애미가 다섯 경기 전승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일단 휴스턴 상대로 다섯 경기 중에, 자, 요거는 라인업에 따라서 많이 변동이 생기니까 요 데이터는 그냥 참고용으로만 해주시고, 일단은 마이애미가 작년부터 휴스턴 상대로는 현재 전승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는 참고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휴스턴부터 한번 팀에 대해서 어떻게 경기를 승리를 거뒀는지 한번 내용을 한 번씩 훑어보겠습니다.
자, 이전 경기 십이월 십사일 홈에서 피닉스 상대로 백십일 대 구십칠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홈에서 밀워키 상대로는 구십칠 대 구십이 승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 연승 흐름 속에 시즌 구 승 십팔 패 성적에 자, 피닉스 상대로는 케빈 포터 주니어가 십팔 득점으로 사 어시스트와 자, 제일런 그린이 이십육 득점으로 구성된 백코트 조합을 한 박자 빠른 패스 게임에 힘입어 분위기를 선점할 수 있었던 경기의 내용입니다. 자, 더블 더블을 기록한 알펠렌 센군이 십 득점, 십육 라운드 리바운드와 백업 빅 맨이 되는 십구 세 루키 자원 스미스 주니어 십사 득점 팔 리바운드의 골밑에서 투지도 인상적이었던 상황입니다. 자, 또한 유기적인 움직임이 나타났고 이 대이 플레이에서도 파생된 찬스를 놓치지 않는 윙 자원들의 야투도 지원되었던 승리의 내용입니다. 앞전 경기에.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휴스턴이 지금 홈에서 또 삼 승을 현재 기록 중이지만 아직까지 마이애미 상대로 최근 다섯 경기로는 아직까지 이긴 적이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내일은 휴스턴이 조금은 더 좋죠. 연승에다가 어드밴티지인 홈 경기를 치르기 때문에 과연 휴스턴이 내일 마이애미를 어떻게 이겨낼지 간단하게 휴스턴을 한번 훑어봤습니다. 자, 마이애미는 back-to-back 원정 경기입니다. 체력적인 부분에서는 휴스턴보다는 더 힘들죠. 자, 그리고 이전 경기 십오일 원정에서 오클라호마 상대로 백십 대 백팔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는 십이월 십삼일 원정에서 인디애나 상대로는 팔십칠 대 팔십이 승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 연속의 흐름 속에 시즌 십사 승 십오 패 성적에 오클라호마 상대로는 지미 버틀러가 결장을 했지만 타일러 헤로가 삼십오 득점, 소나기 석점슛 아홉 개가 터졌고 상대의 장단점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맞춤형 수비 전술의 수비 매치법을 가져가면서 승부처의 마지막을 웃을 수 있었던 경기입니다. 자, 뱀 아데바요가 십오 득점 십 리바운드가 골밑 사수하는 가운데 라우리가 십사 득점 육 어시와 아데바요의 이 대이 폴 플레이에서 파생되는 찬스에서도 나머지 선수들의 지원 사격도 나왔던 상황입니다. 또한 수비에서도 접근성이 나란, 살아났고 사 쿼터 승부처에도 강한 뒷심을 보여준 승리의 내용이죠. 일단은 지금 보시게 되면은 최근 두 경기를 보시게 되면은 딱히 점수가 그렇게 많이 안 나왔습니다. 일단 수비적인 부분을 조금 뭐 잘해주고 있, 있다는 거죠. 일단 그리고 마이애미도 뭐 그렇게 득점을 많이 하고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 그래도 이 두, 이 마이애미 팀을 만나게 되면은 좀 수비적으로 한다는 면목을 좀 보여주고 있죠. 점수로 봤을 때만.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까지도 마이애미에 대한 간단하게 한번 훑어보셨고, 자, 최종 이 경기 이 두 팀에 대한 최종 결론으로 만약에 어, 경기 예상으로 한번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전일 경기 휴식 차원을 결장했던 지미 버틀러가 복귀를 합니다. 자, 휴스턴의 최근 기세가 만만치는 않지만 상대, 상대전 사 연승을 진행형에 있는 마이애미가 오 할 승으로 복귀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으로 일단은 봅니다. 지금 일단 휴스턴이 연승 행진이기 때문에 조금은 더 좋긴 보겠지만 그래도 현재 마이애미는 내일 이기게 되면은 오 할로 또 올라가는 데다가 상대 전적도 일단은 마이애미가 좀 더 좋다고 저는 봐집니다. 상대 이게 휴스턴이 연승을 한들 상대 맞대결이란 이런 부분에서는 조금은 징크스라는 게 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마이애미 승과 그 다음에 마이애미를 만나면은 저득점 양상으로 좀 많이 흘러가는 부분이 또 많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마이애미 승과 언더로 첫 번째 경기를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는 간단하게 분석을 한번 해봤고, 자, 두 번째 경기 넘어가시기 전에 제가 짧게 한마디만 말씀만 드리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경기. 자, 두 번째 경기는 멤피스 대 밀워키 경기고, 자, 멤피스는 현재 십팔 승 구 패로 서부 이 위를 기록하고 있고, 자, 밀워키는 이십 승 칠 패로 지금 현재 동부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두 팀 다 오 할 이상으로 넘어가면서 육 할 이상 넘어가죠. 육 할 이상 넘어가면서 상위권 애들이 내일 만납니다. 엄청나게 그나마 좀 재밌겠죠. 자, 멤피스는 최근 다섯 경기를 한번 보시게 되면 홈에서 네 경기 중에 사 승을 기록을 했고 패는 없습니다. 자, 요거는 앞전에 제가 한 거를 잘못 표기를 했습니다. 자, 득점은 사백육십육 득점과 사백일 실점을 했고, 자, 원정은 한 경기 중에 일 승 백이십이 득점과 백십이 실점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밀워키는 홈에서 두 경기 중에 이 승 득점은 이백오십사 득점과 이백이십사 실점을 했고, 자, 원정에서는 세 경기 중에 이 승 일 패 삼백칠 득점과 삼백사 실점을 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현재 두 팀의 각 팀의 최근 맞 최근 다섯 경기 전적을 한번 훑어봤고, 자, 그리고 이 두 팀의 맞대결 한번 보시게 되면은 이 두 팀 맞대결도 일단은 프리시즌까지 붙었지만 제대로 된 거는 작년, 작년이랑 작년 리그에서 뭐 제대로 점수는 나왔죠. 자, 일단은 이십일 년부터 다섯 경기를 보면 멤피스가 이겼고, 멤피스가 이겼고, 자, 밀워키가 한번 이겼고, 멤피스가 이겼고, 멤피스가 이기며, 일단은 이 두 팀의 맞대결을 보시게 되면은 멤피스가 자, 프리시즌 서머리그 뭐 그런 거지만 이런 걸 또 뭐 포함시킨다고 하면은 다섯 경기 중에 일단은 멤피스가 밀워키 상대로는 그래도 사 승 일 패를 현재 기록 중에 있습니다. 자, 요거는 그냥 참고용으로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멤피스는 이전 경기 십이월 십삼일 홈에서 애틀란타 상대로 백이십팔 대 백삼 승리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이전 경기 디트로이트, 디트로이트에서도 상대 백십사 대 백삼 승리를 기록했고, 자, 육 연승 흐름 속에 시즌 십팔 승 구 패의 성적에 현재 서부리그 이 위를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애틀란타 상대로는 뭐, 자 모란트가 결장을 했지만 자 모란트의 백업 포인트가 타이스 존스가 이십이 득점으로 일, 십일 어시스트로 모란트의 공백이 실감나지 않은 활약을 펼쳐줬죠. 자, 일곱 명 선수가 두 자릿수 득점을 할 경기를 기록한 경기만큼 그날에는 애들이 전부 다 컨디션이 다 좋았다고 저는 봐집니다. 두 자릿수를 기록할 정도로. 자, 그 다음에 벤치에서도 출격한 백업 포인트가 케네디 챈들러가 팔 득점, 칠 어시스트, 육 리바운드의 깜짝 활약도 팀의 새로운 활력소가 되었으며, 주전 빅 맨 스티브 아담스의 결장 속에서도 선수 전원이 적극적으로 리바운드 싸움에서도 플러스 열 개로 리바운드도 이겼단 말이죠. 그만큼 공격과 공격 두 자릿수를 넣으면서 리바운드 수비까지 정말로 그때는 좀 잘 됐다는 경기라고 봐집니다. 하지만 상대는 디트로이트, 디트로이트였기 때문에 조금은 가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조금은 한번 해봅니다. 자, 또한 승부처의 빠른 공수 전환을 통해서 상대의 수비가 정돈이 되기 전 찬스를 만들어냈던 승리의 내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멤피스에 대해서 한번 훑어봤고, 자, 밀워키를 한번 보시게 되면 이전 경기 홈에서 골든스테이트 상대로는 백이십팔 대 백이십일로 승리를 기록했고, 이전 경기 십이월 십이일 원정에서 휴스턴 상대로는 구십이 대 구십칠 패배를 기록했습니다. 자, 휴스턴 상대로는 사 연승이 중단되는 패배가 나왔지만 연패를 막고 다시금 승리를 추가했으며 시즌 현재 이십 승 칠 패로 칠 할 이상으로 지금 엄청나게 분위기 성적이 엄청나게 좋죠. 자, 골든스테이트 상대로는 그리스, 게인, 야니스, 아데토쿤보가 삼십 득점 오 어시스트 십 리바운드의 중심으로 상대 패스 길목을 차단하는 수비력을 승부처에 보여줬던 경기고, 로빈 로페즈와 바비 포르티스가 골밑 사-, 사수 가운데 세컨 유닛 싸움에서도 플러스 마진을 기록한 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또한 즈루 홀리데이가 결장했지만 세컨 옵션이 되는 크리스 미들턴이 부상 복귀 후 컨디션을 끌어올리는 모습도 보여준 승리의 내용입니다. 밀워키도 만만치 않게끔 엄청나게 잘하는 팀이죠. 애들이 결장에서도 많이 지금 돌아왔는 부분이기 때문에 과연 내일 멤피스 상대로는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자, 그리고 결론으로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멤피스는 자 모란트가 복귀를 하고 밀워키는 즈루 홀리데이가 연속 결장합니다. 자, 그리고 백코트 싸움에서도 멤피스가 우위를 점령할 것으로 봐지기 때문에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멤피스 승과 멤피스 승으로 일단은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기준적 온오버는 패스를 한번 하겠고 이 경기의 추천으로는 멤피스 승으로 하나 추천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번째 경기까지 저의 초안 분석이라는 점을 그냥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경기에 대한 백 퍼센트의 내막은 아니니까 참고만 해주시고 더 많은 정보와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족방에 저희가 입장하는 데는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도 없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시면은 링크라 해가지고 문의하는 영어로 된 링크 있습니다. 그쪽에 클릭하셔가지고 문의 하정욱 보고 왔다고 하면은 금전적으로 드는 비용 없으시니까 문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리겠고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 포스트처럼 확실한 분석으로 올킬픽 해드립니다. 요것보다는 확실한 분석으로 꾸준한 수익 목표를 하고 있습니다. 이 여덟 가지를 참고해서 더 정확한 정보를 가족방에서 공유를 해드리니 댓글 문의 보시면 문의한 데 있습니다. 그쪽으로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료로 가능하고 체험도 가능하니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 돈 드는 거는 전혀 없습니다. 다음 경기로 그럼 넘어가 보겠습니다.